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 여러분들께 블루엠텍 어, 대응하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현 구간에 어, 이제 어제 장막판에 장막판에 주가를 밀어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응하기가 좀 어려웠을 것 같고요. 대응을 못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현재 오만 원 부근, 그쵸? 오만 원 부근이나 이런 부분들에 좀 물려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날짜 어, 십이월 십사일 현재 시각 열두 시고요. 여러분들 어, 지금 오늘도 주가가 어, 좀 많이 빠져서 시작을 했어요. 어제 중요한 건 뭐죠? 시간의 하한가에도 좀 들어가게 되면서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을 좀 했죠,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주가 그대로 밀렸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릴게요. 블루엠텍 여러분들 올라옵니다. 음, 거짓말 드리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자, 오늘 말씀드릴게요. 오늘 오후 늦게, 그쵸? 그리고 아니면 내일, 어, 둘 중에 한 달, 그쵸? 무조건적으로 뭐예요, 여러분들? 올라옵니다. 자, 올라오는 건 좋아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본전에 빠져나오실 건가요? 에? 본청하시고 그냥 나오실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죠. 왜요? 수익을 보시고 나오셔야죠. 그냥 지금 당장, 그쵸? 당장 위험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 이거 본전 주면은, 본전 주면 나가야겠다라는 생각하고 계시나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신규 상장 종목들은요, 그렇게 매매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분명한 건 변동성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위아래로 흔들어 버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럼 우리가 이런 저점에서 뭐예요, 여러분들? 매수를 해야 된다. 그쵸? 매수하고 고점에서 뭐예요, 여러분들? 매도. 이거를 한번 들고 계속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신규 상장 종목들은요. 자, 제가 이거 블루엠텍 설명드리면서 뭐 말씀드렸어요? 에코아이. 자, 에코아이 말씀을 드렸죠. 에코아이 상장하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주가 흘러내렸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주가는 여러분들 우측으로만 가지 않아요. 우상향으로만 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무조건 뭐예요, 여러분들? 변동성이라는 게 존재를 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변동성을 가지고 여러분들 이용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 우리 블루엠텍 여러분들, 어, 어제 제가 비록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렸지만, 자, 어제 여러분들 블루엠텍 매수 얼마에 드렸죠? 오만 이천 원에 매수 드렸죠? 아홉 시 육 분에. 이거 다 체결된 거 뭐 여러분들 어제 영상 보시면 어, 여기 지금 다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십오 분에 체결되신 분들, 그쵸? 우리 구독자분들 체결이 좀 되셨는데, 자, 그리고 나서 저희가 매도를 한 게 중요해요. 언제 매도했는지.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블루엠텍 현 구간, 그쵸? 현 구간 매도 진행하겠다. 자, 얼마죠, 여러분들? 보세요. 칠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죠, 여러분들. 자, 그럼 수익 얼마죠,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최근에 신규 상장 종목이 좋았죠? 어, 신규 상장 종목이 좋다 보니까 여러분들 매도했나요? 매도 안 하셨을 겁니다. 어, 저희 구독자분들이 당연히 저 믿고 매도했겠죠. 왜냐면 제가 엘에스 머티리얼즈를 통해서 어, 지금 뭐예요? 현 시각 칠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 보여드렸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분명한 건 뭐예요? 블루엠텍 매도하셨을 겁니다. 자, 매도하셨을 건데, 자, 이거 말씀을 좀 드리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절대로 매도 못 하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엘에스머트가 그 전날에 상장을 했죠. 근데 그 전날에 상장을 했는데 어떻게 됐다? 이현상을 갔죠. 이거를 본 사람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자, 그분들은 여기 지금 매도할 수 있었을까요? 매도 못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일반 주주분들, 그쵸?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자, 보세요, 여러분들. 블루엠텍 같은 경우가 언제 밀었죠? 장 막판에 밀어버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근데 여기에서 뭐예요, 여러분들? 아, 뭐 상한가 가겠지 하고 안 보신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고요. 어, 근데 어떻게 됐다? 주가 바로 폭락이 나왔다. 여기에 대응 가능하다 못하다? 가능 못합니다. 어, 가능 안 돼요. 이거 어떻게 이게 뭐 대응이 가능합니까? 여러분 대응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주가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그쵸? 빠른 속도로 하락을 하는데 대응이 어떻게, 어, 할 수 있겠습니까? 대응을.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릴게요. 무조건적으로 실시간 대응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무조건 뭐예요? 지금 신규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수급 체크를 반드시 해줘야 돼요. 자, 신규 상장 종목들이 지금 흘러가는 걸 보면 여러분들, 자, 기관, 외인들 어때요, 여러분들? 물량 계속적으로 매도, 그쵸? 매도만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 물량들을 누가 받는다? 자, 보통 어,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을 전부 다 분석해 보니까 누가 받는다? 이 개인들이 받아서 주가를 올린다. 자, 그렇단 얘기는 개인들의 수급이 없는 종목들은 여러분들 이 기관, 외인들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엘에스 머티리얼 그리고 에코 머티리얼즈 이런 뭐, 어, 종목들은 지금 개인들의 수급을 이용해서, 그죠? 개인들의 수급이 많이 나와주면서 시세가 나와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뭐죠, 여러분들? 기존 주주도 많았고요. 기관 그리고 외인들 물량 어마어마하게 던졌잖아요, 첫날에. 자, 첫날 잠깐 보시면 여러분들, 어, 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기 어, 좀 어때요, 여러분들? 전부 다 매도세. 자, 누가 받았다? 개인이 받았다. 자, 근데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패턴이 똑같아요. 어떤 게 두산도 그랬고, 여러분들 에코프로 머티도 그랬고요. 자, 최근에 엘에스도 그랬고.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제가 거짓말 드리는 게 아니라, 자, 이거 자료 만든 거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자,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여기, 그쵸? 상장 첫날 자, 누가 받았다? 개인이 받았다. 자, 그리고 또 에코프로 머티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에코프로 머티. 자, 에코프로 머티도 똑같죠, 여러분들. 똑같대요. 똑같아, 이렇게. 자, 보세요. 그죠? 똑같죠? 자, 그리고 최근에 상장한 거 뭐죠, 여러분들? 최근에 어, 자, 엘에스 머티리얼즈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엘에스 머티리얼즈 똑같죠? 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기관 외인들 물량을 받아내는 게 누구다? 개인이다. 근데 개인들의 수급이 빠지면 주가 어떻게 되죠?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블루엠텍은요, 여러분들 딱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오늘 오후. 자, 오늘 오후 아니면 언제? 내일. 분명히 뭐다? 주가 올라옵니다. 주가 올라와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매도를 해서 매도 타점을 봐야 되겠죠. 근데 이거 매도 타점 누가 봐준다? 제가 봐드린다. 그쵸? 제가 봐드린다고 말씀드렸고, 텔레그램으로 자, 실시간으로 안내를 좀 드리고, 비용 받는다? 비용 안 받는다. 뭐다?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무료로 뭐 한다? 재능 기부한다. 제가 이거 말씀을 좀 드렸죠. 제가 증권사에 이십 년 넘게 일하면서 제일 잘했던 게 뭐다? 신규 상장 종목들 제일 잘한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고 한번 자, 우리 수익으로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블루엠텍, 엘에스 머티리얼즈 어, 실력을 좀 봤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진짜 실력을 좀 보여드렸고요. 잠깐 어떻게 뭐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여러분들, 어, 여기 지금 뭐 보이시죠? 뭐 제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그만큼 정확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신규 상장 종목만큼은 다른 전문가보다 잘하신다고 하셨는데 긴가민가 하는 마음으로 텔레그램 입장했다. 그쵸? 다 이런 긴가민가 하는 마음으로 텔레그램 입장하셨을 건데 어때요, 여러분들? 어, 정말 좋아하시죠? 엘에스 머티리얼즈 타점 제가 얼마에 잡았죠, 여러분들? 이만 천 원에 잡았죠? 이만 천 원. 어, 자, 보시, 보실래요, 여러분들? 잠깐 보여드릴까요? 엘에스 머티리얼즈. 자, 엘에스 머티리얼즈 잠깐 보여드리면 제가 매수가 얼마였다고 말씀드렸죠? 이만 천 원이었다고 말씀드렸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때 저점 얼마죠? 첫날 이만 칠백오십 원이죠. 정확히 어디서 잡았다? 발바닥에서 잡았다. 그쵸? 자, 그리고 블루엠텍, 블루엠텍 우리 얼마에 잡았다? 오만 이천 원에 잡았다. 오만 이천 원 어디? 청-, 상장 첫날에 발바닥에서 잡고 고점에서 팔았다. 자, 이 수익 몇 프로? 사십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자, 이런 거 여러분들 잡게 해드리고 수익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지금 빨리, 자, 이거 보시는 분들은 상단 배너, 어, 보이시죠? 자, 공일공 육이이칠에 자, 팔칠공육 번으로 여러분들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입장을 시켜드린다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아직까지 이 구독 문자로 안 보내주신 분들은 정말로 말씀을 딱 드릴게요. 물려서 고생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어, 자, 분명한 건 여러분들 반드시 반드시 어, 큰 수익 보고 빠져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뭐다? 변동성을 이용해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죠? 음. 자, 케이엔에스도 어떻다 여러분들? 케이엔에스 아까 보여드렸지만, 자, 케이엔에스 어떻게 된다? 자, 시간의 하한가를 갔다가 주가 말아 올렸는데 이게 폭이 삼십 퍼센트다. 그쵸? 구천 원이 만 이천 원이 됐으니까 삼십 퍼센트. 자, 이런 수익들을 우리가 뭐한다? 챙길 수가 있다. 자, 신규 상장 종목들은요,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자, 이런, 이런 퍼포먼스가 자주 일어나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런 부분들, 그쵸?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분명한 건 뭐죠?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몇 프로? 이백 퍼센트에서 여러분들 오백 퍼센트까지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직 지금 뭐 물렸다고, 어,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올라왔을 때, 자, 어디까지 올라올지 몰라요. 자, 분명한 건 우리가 매도를 잘해서 수익으로 마무리를 져야 됩니다. 자, 현 구간은 뭐 한다? 매수 타점 드려야지요. 어, 매수를 해야 된다. 현 구간에서는. 자, 텔레그램 보여드리면 오늘 똑같아요, 여러분들. 저도 매수 나갔습니다. 자, 매수 나갔죠? 사만 원에 매수해라. 그쵸? 언제 나갔죠? 장 전에 나갔죠? 정말로 지금 뭐예요, 여러분들? 사만 원 부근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쵸? 사만 원 부근에서 놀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한다? 미리 걸어두시라고 안내를 드렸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중요한 거 말씀드리면 무조건 올라옵니다. 무조건 올라오는데, 자, 우리 같이 수익 보실 분들, 그리고 지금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자, 비중 추가 타점, 그리고 신규 진입 타점 모두 안내 드렸습니다. 어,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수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말씀을 좀 드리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뭐 한다? 우리 매도를 또 해야 되죠. 그리고 뭐 한다? 내려왔을 때 어느 시점이 되면 다시 받아서 또 뭐 한다? 수익을 본다. 이런 식으로, 어, 위아래 전부 다 수익을 볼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자, 여기까지만 안내를 좀 드리고요. 어, 이따가 다시 한번 또 영상으로, 어, 장 끝나고 찍어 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 감사합니다.